짬내서 보고 인도네시아 가서 뽕 뽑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ECK 교육의 인도네시아어 강사 남현민입니다. 오늘은요 시즌2에서 3강을 할 거고요. 자, 주차비는 여기 있습니다. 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주차비나 뭐 고속도로 통행료나 또는 택시비 정산이나 이런 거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건데요. 자, 주차비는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요. 고속도로 통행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렇죠? 고속도로 통행료는요, tol이에요, tol. 그리고 buat은 원래 만들다라는 뜻인데요. 누구누구 거예요. 누구누구를 위한 거예요. 라고 얘기할 때도 우리가 bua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Uang ini buat tol. 이 돈은요, buat tol. 무엇을 위한 거예요? 그렇죠. 고속도로 통행료를 위한 것입니다. 고속도로 통행료로 쓰세요 라는 표현을 buat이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보도록 할게요. 주차비라는 표현이죠. Biaya parkir 하면 주차비라는 뜻이 됩니다. Biaya 하면 비용이고요. Parkir 하면 주차예요. 그래서 주차비를 biaya parkir라고 하고요. 인도네시아는요, 식당을 가더라도 아니면 뭐 백화점을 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다 주차비를 받아요. 심지어 길에 오토바이를 세워놓거나 자전거를 세워놔도 주차비를 받아요. 그 구역에 누군가 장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2,000루피아, 3,000루피아, 우리 돈으로 하면은 몇백 원이긴 하지만 어쨌든 받습니다. 주차비를. 그래서 biaya parkir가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주차비라는 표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차비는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말해요? Ini, 이것은요, untuk 무엇을 위한 거예요. Buat과 똑같이 쓰실 수 있는 거죠. Biaya parkir, 주차비를 위한 것입니다. 이 돈 주차비로 쓰세요 하면서 ini untuk biaya parkir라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돈 주면서 기사분께. 그래서 주차비는 여기 있습니다 라는 표현 ini untuk biaya parkir 하실 수 있는 거죠. 또는 앞에서 배웠던 buat을 untuk 대신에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ini buat biaya parkir 하셔도 됩니다. 자, biaya parkir, 주차비 대신에 다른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주차비는 여기 있습니다지만 여기서는 tol이 나왔으니까 뭐예요? 고속도로 통행료 여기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ini untuk biaya tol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자, 노란색 표현 대신에 여기 밑에 있는 표현들 집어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uang jajan 볼까요? Uang jajan 하면요, 용돈이에요. 용돈으로 쓰세요. 이거 용돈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Uang rokok, rokok은 뭐예요? 담배 피우다가 rokok이에요. 그러면 uang rokok은 뭘까요? 이거 담배값 하세요 하면서 이제 팁이라든지 어떤 감사의 표시로 우리가 돈을 좀 드릴 때, 그럴 때 ini untuk uang rokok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잔돈, 거스름돈. 자, 택시를 탔어요. 어떤 기사분들은 요즘에는 잔돈을 주지 않아요. 가만히 계세요. 외국인이라는 거 알고. 네, 그러면 조금 얄미워요. <laughs> 원래는 잔돈을 드리려고 했는데 안 주니까 오히려 좀 얄미워졌어요. 그래서 받아야겠어요. 자, 잔돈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잔돈, kembalian이라고 하면 잔돈이 됩니다. 자, 우리 kembali는 뭐였어요? 되돌아가다였죠. Kembalian, an을 붙이면 잔돈, 거스름돈이 됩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잔돈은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왜 안 줘요? 이렇게 할 때 kembaliannya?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Kembaliannya Pak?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 거죠. 자, 또는 잔돈 필요 없습니다. 제가 먼저 조금 <laughs> 네, 배포를 가지고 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kembaliannya tidak usah 그러면 잔돈 필요 없어요. 거스름돈 필요 없습니다. 아저씨 가지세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usah 같은 단어는요, 원래는 필요하다예요. 근데 얘는 부정어인 tidak이랑 꼭 같이 짝꿍으로만 써요. 얘 혼자만은 쓰지 않아요. 그래서 tidak usah 하면 필요 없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호의를 베풀거나 도와주려고 할 때 괜찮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Tidak usah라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Kembaliannya tidak usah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잔돈, 거스름돈은 필요 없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같은 맥락으로 보시는 건데요. Kembaliannya untuk Bapak saja, untuk 누구누구를 위하여, 그렇죠? Bapak. 여기서 Bapak은 누굴 가리키는 거겠어요? 그렇죠. 운전기사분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아저씨 그냥 하세요. 거스름돈은 아저씨가 가지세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kembaliannya tidak usah 또는 kembaliannya untuk Bapak saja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정산하기 볼 건데요. Sekalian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한꺼번에, 한 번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한꺼번에 계산할게요. 언제 얘기할까요? 우리 bandara 공항 갈 때요. Jalan tol 갑니다. 고속도로 통행료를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기 때문에. 그럼 중간에 톨 받고 또 거기 공항에 가서 들어갈 때 또 주차비 또 따로 받고 또 내릴 때 다시 또 그걸 하지 않고 이거 세 가지를 다 그냥 한꺼번에 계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다가 아저씨가 공항 가고 있다가 자, biaya tol 달라고 얘기하실 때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나중에 한꺼번에 계산할게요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거 인도네시아로 어떻게 표현해요? Nanti sekalian saja 또는 nanti sekalian aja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꺼번에 계산할게요 라는 표현 nanti sekalian saja 네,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늘요, 택시를 타고 갈 때 정산하는 거, 잔돈은 또 어떻게 되는지, 주차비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서 생활하시다 보면 분명히 차를 렌트를 하셔서 운전기사를 고용해서 사용하시거나 또는 택시를 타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필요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숙지하셨다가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Terima kasih.